네, 안녕하세요. 함께 성장하는 일상 랑랑부동산 플러스입니다. 지금 우리 대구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공급이죠. 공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미분양이라든지 혹은 입주 후 미분양 이런 것들까지 우리가 연계를 해서 보통 생각을 하는데, 입주율이라는 표현이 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입주율을 가지고 조사된 내용도 있어서 이제 그것들을 토대로 우리 대구 부동산의 미래는 어떨 것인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이라는 곳에서 이제 발표를 했고요. 입주율이 어느 정도 되고 있느냐 이렇게 이제 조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맨 밑에 보면 요거 이제 입주율이란 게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입주율은 입주 대상 호수와 그리고 실제 입주를 한 곳들을 이제 계산해서 요렇게 이제 뽑아낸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들어갔느냐 요거를 이제 따져보는 건데, 사실 이제 이거 전에 제가 기억이 남는 게 뭐가 있냐면 화성이었나? 거기는 이제 입주율이 뭐 올해 초반까지 100%였다 이런 기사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입주를 그래도 뭐 나름 잘 하는구나 라고 쉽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전체적인 것들을 이제 다 따져보니까 입주를 또 그렇게 잘 하는 건 아니네 라고도 해석할 만한 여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게 되면은 7월 달에 발표가 되었고요. 이제 5월 대비 6월의 입주율이 어떻게 되었느냐, 각 단지들의 설문조사를 한번 해보니까 6월 전국 입주율은 63.6%로 한 달 사이에 3.1%가 빠졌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뭐 입주하는 아파트들 자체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도 좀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 그런 것들이 확실히 입주를 좀 못하고 있는 거다라는 건데, 지금 지역별로 살펴보면 수도권은 한 80% 정도 수준인데 1.6% 하락했고요. 5대 광역시는 65.4%에서 61.4%로 또 떨어졌네요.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뭐 어떤 곳이든 간에 조금 안 좋다라고 하는 건데, 이 비율을 한번 보게 되면은 우리 또 대구권을 좀 봐주면 되겠죠. 대구는 이제 부산 경상권 좀 합쳐가지고 표현을 해놨는데 66.3%에서 61.5%의 입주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거의 반 정도가 입주를 안 하네 이렇게 해석을 하기보다도 뭐 입주를 안 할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뭐 시간만 충분히 있다라면 100%는 된다라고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좀 더 그럼 초점 맞출 부분이 무엇이냐면 이게 이제 어떤 흐름을 가져오고 있느냐, 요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6월달 들어서 확실히 조금 줄어들었다라고 보는 거고요. 왜 이렇게까지 미입주를 하느냐라고 하면 요게 이제 제일 크죠. 딱 봐도. 그래서 기존 주택의 매각이 지연되고 있다. 요게 이제 반 정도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 많은 게 이제 내가 직접 거주하진 않을 건데 세입자 확보가 어렵다라는 게 두 번째이고, 그 다음에 대출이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럼 이런 것들은 뭐 잡히겠죠, 곧. 그리고 이제 뭐 기타라든지 아니면 팔려고 하는데 잘 안 팔린다, 이렇게 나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장 주목해야 될 게 이제 기존 주택 매각 지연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면 신축 아파트인데 신축 아파트로 옮기려는 사람은 사실 거의 없겠죠. 그럼 이제 대부분 상황들은 뭐 준신축에 산다거나 혹은 구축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이런 신축 아파트에 분양을 받아서 들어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거고요. 잘 안 팔리는 대상은 사실상 좀 정해져 있지 않나 싶습니다. 뭐냐면 지금 대구에서 거래되는 흐름들을 제가 이제 쭉 정리를 해드렸을 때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것들이 어쨌든 이런 입주장 아파트이다 라고 보는 거니까, 그거를 사시는 분들은 이런 입주에 있어서 큰 문제가 있진 않을 거겠죠. 왜냐면 바로 입주해야 되는 상황에서 그 물건을 샀다라면 입주할 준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다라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뭐 준신축급 같은 경우에도 흐름들이 꽤 잡혔죠, 최근에. 뭐 예를 들어서 청라언덕역 바로 옆에 있는 준신축 대신센트럴 자이, 서재 동아 IBC도 마찬가지였고요. 어느 지역에 있던 준신축 아파트들이 가격 합리성이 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것들이 꽤 잘 팔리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축이라고 봤을 때는 조금 애매해지죠. 가격이 조금 낮다 하더라도 사실 사람들이라면 항상 신축급부터 바라볼 수밖에 없으니까 순위도 이제 많이 밀린다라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가격적인 효율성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이제 잘 안 팔린다라고 이야기를 할 텐데, 그러면 이제 답은 정해져 있죠. 가격을 계속 낮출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예요. 뭐 가장 쉬운 해결책이라고 하면은 그냥 더 싸게 내놓으면 되죠. 지금 사는 사람의 입장이라면 뭐 사실 1,000만 원, 2,000만 원 턱턱 좀 깎기를 원하는데, 신축급은 나름 그게 돼요. 왜냐면 금액 자체가 좀 크다 보니까 야, 한 5억 하는 거, 한 4억 하는 거 이런 거 이제 1,000만 원 깎는 거 상대적으로 쉽다라고 볼 수 있는데, 구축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야, 2억 하는 거 1,000만 원 깎으면 사실 안 그래도 많이 싸졌는데 이거 어떻게 깎아주냐. 여기에서 이제 사는 사람과의 의견 차이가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가장 많이 하는 표현이 야, 사람들이 집을 보러 안 와, 그냥 이렇게 하는 거니까 결국엔 집을 좀 보러 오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라서 일단은 가격을 좀 선제적으로 많이 낮출 필요가 있고, 그래도 이제 최근 들어서 하나 두 개씩은 거래가 되고 있긴 하잖아요. 그런 실거래가와 호가가 좀 많이 차이 나는 경우가 아직까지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실거래가에서는 매력을 좀 느낀다라고 하는 거니까 최소한 그 정도부터 좀 시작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쉽게도 좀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7월 전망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전국적으로도 계속 하락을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야, 이게 85%가 전국적으로 76%가 되어서 9.5%가 하락하는 거라면 이거 정말 많이 하락하는 건데, 어쨌든 전망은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요.
광역시 전체에서도 한 3% 정도 빠지게 되겠네요. 그래서 다음 달에 발표될 내용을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딱 보았을 때는 입주 전망지수라고 하는 게 2022년 9월에 가장 낮았었고, 그때 이후부터는 우상향을 하고 있는 추이를 보이고 있긴 하지만은 지금 이번 6월부터 다시 조금 꺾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건데, 그 가장 대표적인 이유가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 추가 인상 가능성, 요게 이제 전국적으로 좀 적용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금리 차이가 너무 심하죠. 금리 차이가 심했을 때 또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도 이 금리를 좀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질 거라서 지금도 차이가 엄청 큰데 조금 따라가는 흐름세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또 많이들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다시 올라가게 된다라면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은 줄어들 수 있는 포인트는 되기 때문에 특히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구축 아파트의 경우에는 조금은 더 흔들릴 만하다라고도 이야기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정도까지의 또 전망을 봤을 때는 아직은 좀 리스크가 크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사시는 분들은 좀 느긋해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파시는 분들은 좀 빨리 팔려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가격이란 게 결국 그런 팔리는 시세들이 하나둘씩 완성되기 시작하면 사는 사람도 어쨌든 그걸 시세다라고 인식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특히 이제 이런 신축 아파트로 옮기시려는 분들은 좀 더 확실하게 행동을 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대구 부동산 전체를 제가 이제 전해드리는 입장이지만 항상 어떤 아파트냐에 따라서 우리가 다르게 해석을 해볼 여지는 있으니까 오늘 그 측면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또 원하시는 결과들 잘 얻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 내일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